여기가 그 철새들 중에 두루미류들의 중간 기착지 역할을 하는 곳인데요.
네. 어.
특히 뒤쪽에 보이는 모래톱 같은 경우 작년에 철, 그 두루미들이 날라와서, 흑두루미들이 날라와서 잠시 쉬었다가 날아간 그 장소가 되겠습니다. 하중도의 주변에 보게 되면 모래톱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 모래톱이 사방이 뚫려져 있는 공간이고, 이런 것들이 이제 자기 사계를 볼 수 있는 공간이 제공되어지는 거죠.
네.
그래서 이 하중도가 철새들이 겨울 밤에 편히 쉴 수 있는 공간도 제공해 주고요.
네.
지금 우리가 서 있는 데는 이제 그 두루미들의 먹이터가 되는 거고요. 이 두루미들의 습성이 겁이 많아서 항상 이 열려 있는 지역과 먹이들이 있는 지역을 선호하기 때문에 이 공간이 이제 그런 공간이 되는 거죠.
일부러 두루미들이 또 배고프지 않게 먹이를 또 이렇게 직접 경작하고 계시다고 하던데요.
예, 맞습니다. 예, 맞아요. 경작도 하고 지금 보시면 그 먹이 수확된 것들을 주변의 둠으로 인해 가지고 먹이를 먹이 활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먹이 활동할 때도 외부의 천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충분히 감시하면서 먹이할 수 있도록 공간을 이제 넓혀놓은 공간인 거죠.
네.